사람은 결국 죽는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죽음으로 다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는 심판이 있고 전혀 다른 길로 나뉘게 됩니다. 우리 성도는 주님 안에서 영생을 누리고 불신자들은 하나님의 진노에 빠지게 됩니다. 로마서 1장에 하나님의 진노가 불의로 진리를 막는 사람들의 모든 경건하지 않음과 불의에 대하여 하늘로부터 나타나나니 말씀합니다. 주님께서 오시는 날에 모든 경건치 않음과 불의에 대한 심판, 하나님의 진노가 있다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경건함으로 깨어있는 사람, 주를 사랑하고 믿음으로 순종한 사람들에게는 그 날이 구원과 영광의 날이 됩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기간 동안에 말씀하신 네 가지의 예언이 있습니다. 십자가에 죽고 3일에 부활한다. 성령을 보내주시겠다. 교회를 세우겠다. 그리고 마지막에 다시 오리라 하는 예언입니다. 네 가지 예언 중에서 세 가지는 이미 성취가 됐지요. 십자가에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셨습니다. 승천하신 다음에 성령 강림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고 성령 받은 사람들을 통해서 교회가 세워졌습니다. 처음 교회가 세워질 때는 120명이었는데 지금은 22억 정도의 크리스찬이 교회를 이루고 있습니다. 많은 핍박이 있었지만은 교회가 존재하는 것은 예수님이 살아계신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제 앞에 세 가지 약속은 다 이루어졌는데 이제 남은 한 가지 약속, 재림, 다시 오시는 재림의 약속도 때가 되면은 반드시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베드로후서 3장에 주님의 재림에 대해서 재림이 어디 있느냐? 이 땅에서의 죽음으로 다 끝난다. 그리고 비웃고 그렇게 불의하고 회개치 않는 사람들에 대해서 심판과 멸망의 날이 반드시 있다. 이렇게 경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의 말씀에도 사도 바울이 디모데 교인들에게 아마도 이 재림에 대한 종말에 대한 말씀을 했는데, 그러니까 이 바울에게 아마도 궁금해서 여러 가지 통로로 물어본 것 같아요. 그래서 예수님이 언제 오시겠습니까? 주님이 곧 오신다 그랬는데 그러면은 곧 오시면은 뭐 1년이나 2년 후에 오십니까? 아니면 언제 오십니까? 아마 그렇게 물어봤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1절에 답을 합니다. 때와 시기에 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다.
네. 주님의 심판, 주님의 그 진노가 믿지 않는 자들, 불신자들에게 임하고 우리에겐 구원과 영광의 날이 되는데 그게 언제 임하느냐? 그것은 너희가 알 필요가 아니다. 그 말이에요. 사람들이 예수님 오시는 날, 다시 오시는 날을 궁금해하는 것은 그날이 이제 곧 임박해 있으면은 좀 제대로 살고 아직 멀리 좀 남아있다 그러면은 안일하게 살면서 준비해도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그렇게 궁금해할 겁니다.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주님 재림하시는 날을 알고 그날만 잘 살면 되는 것이 아니라 평생 신앙생활은 잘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많은 날들을 자기 마음대로 살다가 주님 오시기 직전에만 회개하고 잘 믿겠다, 그날 하루 금식하고 찬양하고 뭐 그렇게만 생각을 하게 된다면은 세상은 그야말로 엉망진창이 될 겁니다. 다시 오실 예수님을 맞이하는 자세는 날짜를 미리 아는 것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정말 조심해야 할 것은 종말이 없는 것처럼 살아가는 삶의 모습입니다. 말로는 하나님이 있다고 하면서 하나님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것처럼 말로는 재림을 말하면서도 재림과 관계없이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든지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은 주님이 어떻게 오시는지를 두 가지로 비유로 말합니다. 하나는 도둑같이 오신다. 그리고 또 하나는 해산의 고통이 임하는 것처럼 오신다. 그렇게 했습니다. 오늘 2절 3절에 그렇게 말씀합니다. 도둑이 언제 올지 모르듯이 주님의 날도 예상치 못한 때에 임한다는 말씀입니다. 해산의 고통은 언제 임할지 예상할 수는 있지만은 피할 길이 없다는 겁니다. 심판하실 날이 이르면은 믿음의 준비가 안 된 자들에게는 피할 수 없는 멸망의 날이 될 것입니다. 그날이 언제 오더라도 주님 맞을 준비가 되어야 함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사실을 염두에 두면서 이렇게 권면합니다. 4절에 형제들아 너희는 어두움에 있지 아니하매 그날이 도둑같이 너희에게 임하지 못하리니. 어떤 사람에게는 주님의 날이 도둑같이 임하는, 급작스럽게 임하는 당황하고 무서운 심판으로 임하는 사람이 있는가 반면에 너희에게는, 하나님의 백성에게는 그렇지 아니하다 말씀합니다. 빛 가운데 사는 사람들에게 주님의 재림은 희망이 있는 약속이기 때문에 갑자기 오시는 것 때문에 두려워하거나 놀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도둑같이 오지 아니한다. 그렇게 또 말씀합니다.
다시 오실 약속을 믿지 않고 나태하거나 잠들어 있는 사람들에게는 그날이 놀랄 일이 되겠지만은 주님의 오심을 소망하고 기다리는 사람들에게는 이것이 반가운 일이 되고 영광스러운 일이 되는 겁니다. 우리 구원이 완성되는 날이 되는 것이지. 주님의 약속은 이제 다 이루어졌고 한 가지 주님이 오실 일만 남았습니다. 하지만 그날이 오늘일지 내일일지 아무도 모릅니다. 다만 주님이 승천하신 그 순간부터 마지막 때를 위한 카운트다운이 들어간 상황입니다. 하나님께서 명령만 하시면은 모든 것이 곧바로 이루어지는 상황입니다. 심판주로 다시 오시는 일이 먼 장래의 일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이라도 심판주로 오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오실 주님을 맞이할 수 있도록 돌이킬 것은 돌이키고 회개하고 깨어 정신을 차려야 한다는 것이지. 내년이나 10년 후쯤 일어날 것이라고 마냥 태만하게 믿다가는 큰 낭패를 보게 될 것입니다. 낭패도 이런 낭패가 없는 것이죠. 더 이상 돌이킬 수 없는 그런 시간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 이렇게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믿음의 준비가 무엇인지를 권면하고 있습니다. 불신자들에게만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특별히 믿는 자들에게 지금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5절 6절 말씀 다시 보시면은 너희는 다 빛의 아들이요 낮의 아들이라. 우리가 밤이나 어둠에 속하지 아니하나니 그러므로 우리는 다른 일과 같이 자지 말고 오직 깨어 정신을 차릴지라. 우리는 빛의 아들이다. 어둠에 속하지 않고 밤에 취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세상 일에 어두운 곳에 육신의 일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는 것입니다. 밤이나 어두움에 속한 자들처럼 잠들어 있지 않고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선택사항이 아니라 당연한 것입니다. 1년 후나 10년 후나 이렇게 무슨 기한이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늘 이렇게 준비를 하리고 정신을 차리고 깨어 있어야 된다. 그 말씀입니다. 깨어있는 사람은 한밤중에도 밝고 환한 낮과 같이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밤이나 어두움에 속한 자들은 항상 잠들어 있고 술 취해 있는 자들 같기 때문에 주님의 날이 그들에게는 도둑같이 임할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깨어있으면 그렇지 않습니다. 로마서 13장 말씀에 그렇게 얘기합니다. 자다가 깰 때가 벌써 되었나니. 이제는 밤에 자는 것처럼 그렇게 잠에 취해서 세상에 취해서 잘 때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이는 이제 우리의 구원이 처음 믿을 때보다 가까웠음이라. 밤이 깊고 낮이 가까웠으니 그러므로 우리가 어둠의 일을 벗고 빛의 갑옷을 입자. 낮에와 같이 단정히 행하고 방탕하거나 술 취하지 말며 음란하거나 호색하지 말며 다투거나 시기하지 말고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세상 어두운 곳에 눈 돌릴 여유가 시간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어둠의 자녀가 아닌 빛의 자녀들은 어두움에 속한 인생을 살지 말아야 합니다. 낮에 속한 사람들이 깨어있듯이 항상 정신을 차리고 있어야 됩니다. 정신을 차리고 있다는 것은 영적인 싸움을 싸울 무장을 잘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냥 이렇게 눈만 뜨고 가만히 멍하니 있는 것이 아니라 깨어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될 것인가, 영적인 무장을 하고 그렇게 그런 자세를 취하면서 주님의 오심을 기다린다 말씀합니다. 그래서 7절 8절에 권면합니다. 자는 자들은 우리 7절 8절 여러분 성경 보시면서 같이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자는 자들은 밤에 자고 취하는 자들은 밤에 취하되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자. 주님의 날을 단지 그냥 기다리는 것만이 아니라 전투에 임하는 군인과 같이 무장을 하라 말씀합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으로 무장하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의 호심경을 붙이고 가슴을 잘, 이 심장에 있는 가슴을 잘 보호해야 되는 것이, 그리고 머리, 구원의 소망의 투구를 쓰고 있는지 점검해 보아야 됩니다. 내 생명이 달린 문제, 구원이 달린 문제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대충 이렇게 세상에 속해 살아갈 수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입는 옷은 달라야 합니다. 세상의 돈이나 권력의 그런 것으로 옷으로 주님 앞에 그 옷을 입고 설 수는 없는 것입니다. 믿음과 사랑과 소망의 옷을 입은 사람만이 주님 앞에 서게 될 줄로 믿습니다. 군인이 무장을 잘 갖추어서 전장에 나가야 하듯이 영적 무장을 갖추어서 세상을 향해서 나가야 합니다. 받은 은혜를 가볍게 여기거나 관리하지 못하면은 다시 옛 생활로 돌아가거나 영적인 감각이 떨어지면은 세상의 공격에 그대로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세상이 만만치 않습니다. 그냥 육신의 생활로 어둠에 취해서 육신에 취해서 살아갈 때에는 그냥 마귀의 세상에 끌려서 그렇게 어둠에 속한 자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게 되면은 점점점 하나님의 뜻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마지막 때에는 믿는 자에게도 어떤 어려움이 오는가 하면은 말씀에 귀가 온다. 말씀을 들어도 내 마음 가운데에 그 말씀이 열매를 맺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귀갈이 온다 그랬어요. 또 사랑이 식어진다. 세상 사랑이 식어지는 것이 아니라 교회 안에서 믿는 사람 안에서 사랑이 식어지고 또 믿는 자들이라도 실족하게 하게 만드는 여러 가지 유혹과 혼란을 경험하게 되는 겁니다. 마지막 때에 불신자들만의 얘기가 아닙니다. 그래서 성도들에게도 이 날은 두려운 날이다. 주님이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마태복음 24장의 말씀 보시면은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이 실족하게 되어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이 사랑이 식어지리라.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굳건하게 붙들지 아니하면은 이렇게 믿는 자들 안에서도 사랑이 식어지고 불법이 성하고 서로 미워하고 서로 잡아 죽이게 되고 이런 모습들이 나타난다는 얘기입니다. 소풍날을 기다리듯이 느긋하게 그날을 기다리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정신을 바짝 차리고 긴장하며 기다리는 것입니다. 그러나 임신한 여인이 고통을 이겨내고 아이를 낳는 순간에 그 모든 고통과 두려움을 다 달아나는 것처럼 이렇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따라합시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믿음의 인내를 다 견뎌낸 자들은 이 임산부가 임신한 여인이 그 모든 것들이 다 달아나는 것처럼 그런 진정한 성도의 진정한 영광이 우리에게 오게 된다는 말씀이지. 사도 요한 시대의 초대교회 네로보다 더 잔혹하게 잔인하게 믿는 사람들을 교회를 박해했던 황제가 있었습니다. 바로 도미티안 황제입니다. 이 도미티안의 극심한 핍박을 가운데서 많은 성도들이 순교당했습니다. 그런데 그런 핍박을 통해서 오히려 참된 믿음을 가진 자가 그렇게 걸러졌다는 얘기입니다. 여러 시험과 고난을 통해서 참된 믿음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가 구분이 되었습니다. 마치 퀴즈를 통해서 곡식과 죽정이를 골라내듯이 참된 믿음을 가진 자와 그렇지 못한 자가 골라진다는 얘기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것이 핍박이든 아니면은 평안할 때에 나타나는 죄의 유혹이든 그것은 초대교회의 도미티안 황제의 핍박을 이기는 것보다 더 쉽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박해가 그때만 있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때만 믿음 지키기가 어려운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지금 이 시대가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가 더 어려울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욱 깨어서 정신을 차리고 육신의 세상의 욕심을 따라 살지 말고 주님의 뜻을 따라서 그날을 준비하면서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얼마나 지금 이 시대가 긴박한가? 계시록 말씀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마치 소망이 없는 것 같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지금은 예수님이 오시기만 하면은 모든 것이 끝나는 상황입니다. 공부에 게으른 학생이 시험 때가 멀었다고 적당히 공부해도 되는 그런 때가 아닙니다. 정말로 모든 것이 다 결정되어서 상황이 끝났다, 그런 뜻은 아닙니다. 상황이 끝났으면은 각성을 촉구할 이유도 없지요. 우리가 행해야 될 바를 분명히 정하는 것이 그만큼 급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우리의 상황, 우리의 삶의 내용과 우리의 믿음의 그 방향과 목적이 분명하지 않으면은 그대로 끝까지 하나님의 진노 앞으로 심판의 날로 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마치 결정된 것처럼 그런 모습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다는 얘기지요. 꾸물거리는 자를 향해서 구제 불능을 선언할 만큼 시급하다는 얘기입니다. 불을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고 있으면은 주님이 속히 오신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불의한 가운데, 더러운 가운데에, 거짓된 가운데 있지 아니한가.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우리 자신을 점검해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 깨어 정신을 차리고 주신 은혜와 은사를 잃어버리지 않아야 됩니다. 영적인 감각과 흐름을 놓치지 말아야 합니다. 주신 직분에 합당한 모습이 나타나야 됩니다. 하나님 주신 것들로 자신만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깨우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야 됩니다. 11절 말씀 보면은 그러므로 피차 권면하고 서로 덕을 세우기를 너희가 하는 것 같이 하라. 빛의 자녀로 빛의 갑옷을 입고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공동체가 필요합니다.
나 혼자 신앙무장을 잘해서 깨어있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은, 개인의 노력도 중요하지만은 신앙 공동체 안에서의 협력도 중요합니다. 나홀로의 신앙, 마지막 때에 절대 그 신앙 가지고 끝까지 가기가 너무너무 어렵습니다. 온전할 수가 없습니다. 서로 사랑하고 화목하고 권면하기를 힘써야 되는 것입니다. 신앙을 지키기 힘든 박해와 환난의 시기일수록 서로의 관심과 협력이 필요한 것입니다. 나 혼자 믿음 생활 잘해서 상 받고 천국 백성 되겠다, 이런 개인주의적인 생각을 버려야 합니다. 서로 모여서 권면하고 덕을 세워야 합니다. 나만 깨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렇게 될 수가 없습니다. 자고 있는 자들도 함께 깨워야 되고, 깨워서 주님 맞을 준비를 함께 할 수 있도록 서로 도와야 합니다. 따라합시다. 함께 깨워야 합니다. 예. 내 자신도 깨워야 되고 함께 주위에 있는 잠자고 있는 영혼들, 육신에 취한 영혼들을 함께 깨워서 함께 주의 나라를 위해서 준비해야 되는 말씀이지. 맡기신 사명을 위해서 주신 은사와 재능을 묻어두지 말아야 합니다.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고 성령님의 인도하심에 민감해야 합니다. 그래 주님은 말씀한 누가복음 12장에 무릇 많이 받은 자에게는 많이 요구할 것이요 많이 맡은 자에게는 많이 달라 할 것이니라. 맡기신 것을 반드시 찾으실 때가 있습니다. 주신 것을 찾으실 때에 한 달란트 받은 사람처럼 땅에 그것을 묻어버리는 미련한 모습을 우리는 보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모든 불의와 경건치 않음, 악에 대해서 하나님이 심판날이 있지만은 깨어있는 성도들에게는 그날이 구원의 날입니다. 영광의 날, 어린 양 혼인잔치의 날이 됩니다. 영광스러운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벌어지고 그의 백성들을 천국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깨어있는 성도들은 주님의 재림을 전혀 두려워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9절 말씀에 하나님이 우리를 세우심은 노하심에 이르게 하심이 아니요 오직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게 하심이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근거는 우리의 신실함, 우리의 착함이 아니라 예수님의 십자가로 말미암음입니다. 주님의 보혈의 능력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끝까지 붙잡아야 될 것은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구원에 대한 확신입니다. 계시록 16장에 보라 내가 도둑같이 오리니 누구든지 깨어 자기 옷을 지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면 자기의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말씀합니다.
벌거벗은 부끄러움을 보였다는 것은 죄가 그대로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깨어 자기 옷을 지킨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나라의 흰 세마포 옷을 입어서 죄의 몸을 가린다는 얘기입니다. 그 세마포 흰 옷을 우리 가운데 주십니다. 우리의 허물과 죄는 세마포 옷을 입을 자격이 없지만은 완전하신 하나님의 의를 입으면은 의의 세마포로 그 옷을 우리가 입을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우리에게 주님이 원하시는 기대하시는 것은 주님의 흰 옷, 세마포 옷을 입고 그 옷을 더럽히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그 옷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죄와 허물을 감추는 것이고 우리를 의인되게 하시고 우리를 거룩한 자로 주님이 그렇게 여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항상 깨어서 따라합시다. 자기 옷을 지키는 자가 복이 있도다. 예. 자기 옷을 지켜서 벌거벗고 다니지 아니하고 부끄러움을 보이지 아니하는 자가 복이 있다 말씀합니다. 우리가 지금 어떤 옷을 입고 있는가? 예수 그리스도의 피 묻은 세마포 옷을 입고 있는가? 아니면은 세상의 나의 의의 옷을 입고 있는가? 세상의 헛된 거짓된 옷을, 불의한 옷을 입고 있는가? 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진노로부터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셨는데 우리를 이렇게 구원하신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가? 10절 말씀입니다. 10절 말씀 보시면은 예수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사 우리로 하여금 깨어있든지 자든지 자기와 함께 살게 하려 하셨느니라. 우리와 함께 살게 하려 하심이라. 그 어떤 핍박과 유혹이 있어도 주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 삶의 가장 큰 축복이요 영원토록 우리가 누려야 할 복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께서 우리로 하여금 깨든지 자든지 함께 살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세상 모든 사람들은 모두 예외 없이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게 됩니다. 그 날이 먼 장래일이 결코 아닌 것입니다. 바로 오늘이라고 여기는 이 긴장감을 잃어버리지 말아야 합니다. 동시에 그 날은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날을 됨을 기억하면서 그 즐거움을 생각하면서 주신 사명을 감당하고 우리가 깨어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무감각하고 둔하지 않게 영적으로 깨어 있으면서 슬기로운 다섯 처녀들처럼 기름을 준비하는 일에 게으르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매일매일 주님이 오시는 것처럼 대비하면서 기쁨과 감사로 주님 오실 날을 소망하면서 마지막 남은 주님 우리에게 향하신 그 약속의 말씀을 굳게 의지하고 주신 사명을 신실하게 감당하여서 깨어 정신을 차리고 주님의 오심을 기다리는 준비하는 지혜로운 처녀와 같이 믿음 가운데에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